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꿈을 성취시키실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소원을 주신다. 그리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게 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바라봄의 법칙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바라봄의 법칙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믿어야 그대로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믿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실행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을 수가 없는데 믿을 수가 없는데 우리가 앞뒤 안 가리고 그대로 할 수 있다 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기껏 백 세에 주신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는 것인데 이 인신제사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아들을 몰록에게 인신제사를 드렸던 그런 풍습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하지 말라는 그런 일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아브라함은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백세에 주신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요? 하나님, 제가 잘못 들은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뭔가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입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뭐라고요, 하나님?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요? 무슨 그런 말, 진짜로 그 말씀 하신 게 맞아요? 이런 게 없었어요. 전혀 없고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에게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브라함은 앞뒤 안 가리고 하나님께서 네가 사랑하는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서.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이러고는 떠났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읽어드린 게 창세기 이십이 장이거든요. 어, 창세기 십이 장에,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예전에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는 지시를, 명령을 하나님께 이미 한번 받아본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때 아브라함은 또 어떻게 했다고요? 뭐라고요? 그게 아니고 그냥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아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신뢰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보아서 알 수가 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 오 절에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을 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에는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지금 그 종들에게 그리고 아들 이삭에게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브라함과 이삭이 갔으면 이제 누가 와야 돼요? 아브라함만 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저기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리고 이삭에게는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거 어찌 보면 아브라함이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약간 정신이 좀 이상해졌나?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해서 아브라함이 정신이 좀 이상해졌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란 말이죠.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바로 움직였단 말이죠. 아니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일까요? 하나님께 말씀은 들었는데 아브라함은 다른 소리를 들은 걸까요? 너무나 참 이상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그런데 우리가 함께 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번제물을 준비하시리라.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합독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우리가 해석하기에 믿을 만한 말씀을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아버지가 있는 곳에서 옛날 그 이 중동 지역에서는 아버지에게서 유산을 상속받아서 거기서 또 그 유산으로 살다가 그 유산을 그대로 자기 자녀에게 상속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버지에게 받을 유산이 있는 그 땅에서 완전히 그곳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 우리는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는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떠날 때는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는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그냥 떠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우리가 듣기에 확실하게 복을 주시는 말씀이구나, 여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상황 가운데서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났다라고 할, 해, 떠났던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 가운데서 볼 때 너는 너희 부모에게서 아무것도 물려받지 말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해서 하나님께서 요즘 세상 같은 게 비행기가 있어요. 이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어디로? 막 진짜 막 우리가 언어를 할 수 없는 곳. 저 영어 못 하거든요. 저보고 갑자기 미국으로 가서 살아라 그러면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혼자서도 필리핀도 못 가겠거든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저기 어, 어, 우리 여기 있는 사람 없이 저 혼자 일본 가라면 <laughs> 저 못 갈 것 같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가야 되는 건 거잖아요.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그것을 단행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쉽지가 않은데 아브라함은 떠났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떠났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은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십시다. 조금 길 수도 있지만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이 땅으로 불러낸 거다. 너로 이 땅에 있게 할 것이고 너의 나중에 가면 나와요. 너희 자손들에게 이 땅을 물려줄 것이다. 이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와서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야 지금 아브라함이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게 되었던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신의 몸에서 날 아들을 약속받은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과 사라는 열 살 차이가 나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당시가 칠십오 세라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계속 자녀를 주지 않은 거예요. 자녀를 주지 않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들을 주시겠다 하는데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셨으니까 어쩌면 이 다메섹 사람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그 양자로 데렸는지도 모르겠어요. 양자로 이제 자기 집에서 길린 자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에게 어, 이, 이 재산을 상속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아니라 너에게서 날 씨가 상속받을 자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주셨던 때 아브라함이 이제 백 세, 사라의 구십 세였다라는 거죠. 그때는 아브라함도 사라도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모든 기능이 끊어진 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하셨고 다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이에요. 아브라함도 웃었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러한 사건들을 경험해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 너 아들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자신에게 거짓을 말씀하신 적이 없으며 또 잘못된 것으로 곳으로 이끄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상황 가운데서는 말도 안 되는 하나님, 이제부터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하고 떠날 수도 있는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이거를 지금 나중에 신학자들이 밝히는데 부활의 신앙을 아브라함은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근데 성경 어디에서는 볼 수 없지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겠죠. 하나님께서 지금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걸 나한테 지시하셨을까? 아브라함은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일 초도 안 되는 그 순간에 자신은 깨달았을 것 같아요. 백 세에 얻은 아들인데 아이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죠. 대를 이제 이스마엘에게 대를 이어줄까 했는데 자신의 대를 이을 수 있는 그 아들이 생겼는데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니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 그만큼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하고 아꼈다라는 거예요. 아, 어쩌면 어쩌면 아브라함은 내가 하나님보다 이삭을 더 바라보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을 수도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나를 테스트하시는구나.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지금 시험하고 계시는구나. 그러한 마음으로 어, 하나님은 이런 인신제사를 어, 금지하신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시험하시고 테스트하는 것이니 내가 이삭을 번제로 드려도 하나님은 그 이삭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모든 것이, 그러니까 신약 말씀으로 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믿음을 아브라함은 가지고 있었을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시할 땅으로 가면서 그들에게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우리가 돌아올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미리 준비하셨을 것이다. 이러한 말을 아브라함은 할 수가 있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 순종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죽이지 않으셨어요. 근데 어디까지 가셨느냐? 번제단을 다 쌓고 이삭을 묶고 번제단 위에 올렸어요. 재밌는 얘기는 이삭이 또 그렇게 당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삭에게도 아버지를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번제물 준비하셨다면서요. 근데 지금 나를 번제로 바치면 이건 뭡니까 이게? 아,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걸 지금 아버지께서 하려고 하십니까? 막 이렇게 따져 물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런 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이삭은 누웠어요, 번제단 위에. 그리고 칼을 높이 들었어요. 그리고 내리치려는 그 순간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리라. 아들 이삭에게 손끝도 대지 말라. 하나님의 그 음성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 이렇게 갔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내리쳐도 다시 살리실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믿음이 참으로 믿음이고, 그것은 아브라함의 순종과 이삭의 순종을 통해서 얻어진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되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그 순간까지를 하나님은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의 그 인정하는 그 믿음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어떻게 하십니까? 그 사람을 축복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할 그릇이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는 신앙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당연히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 받을 것입니다. 그러한 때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축복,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거든요. 복의 근원이 바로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그 그만한 그 믿음과 순종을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실 수 있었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번제할 숫양을 준비해 두셨죠. 멈춰라 하셨을 그때 바로 옆에 수풀에 이 뿔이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한 거예요. 들고 와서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 이삭을 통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시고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멈춰라 하셨을까요? 멈춰라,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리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순종으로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쁘시고 하나님께서 영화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또는 예수 믿고 축복받으세요 그러잖아요. 다 맞는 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요. 예수 믿으면 축복받습니다. 그런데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예수를 믿어도 올바로 믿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참 내 능력으로 살아가거든요. 저도 예수를 믿기 전에 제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보았던 사람이었고 내 능력으로 세상을 살다가 너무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지침이 없었느냐? 지치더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그것이 저로 하여금 많이 지치게 하더라고요. 그게 왜 그런가? 저 나름대로 생각해 봤어요. 그 근성이 아직 남아있구나. <laughs> 세상 가운데서 자꾸 내가 뭔가를 해야 하고 내가 책임져야 하고 내가 뭔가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그 근성이 아직 저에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내 삶에서 내 힘을 빼는 거, 이 힘을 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있잖아요. 정말 기도하면서 돌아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이더라고요. 어떤 분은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께 복 받으려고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예수를 믿으면서 축복 받으려고 하는 건 기복신앙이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올바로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믿고 순종함이 없으면서 복 받기를 원한다면 그거 기복신앙 맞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먼저 복 받기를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법칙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법칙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우리 원하는 거 있잖아요. 내 자식 잘 됐으면 좋겠고 내 남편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자녀 잘 됐으면 좋겠고 다 그렇잖아요. 그거를 먼저 구하게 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는 그, 그 모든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보다 이걸 먼저 구하면 이것도 못 구하고 저것도 얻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한다면 내 신앙이 바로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신앙이 올바로 서지 않은 상태에서 내 자녀가 어떻게 잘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물려줄 수 있는 그 유산, 그래서 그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떻게든 자녀에게 유산을 물려주, 물려주려 하죠. 그런데 많은 재산을 가지고 많은 재산을 물려준 사람들을 봐봐요. 그 이 세, 삼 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지금 이 나라를 어지럽히는 거의 일 순위이지 않습니까? 악에 악을 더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그 재벌들은 그렇다 쳐요. 그러면 어느 정도 돈이 있는 사람, 자, 부모에게 물려받을 재산이 좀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부모 돌아가시기 전에 네 몫이 내 몫이 <laughs> 어떤 거고 이것은 내 거고 이건 네 거고 막 이거를 서로 얼마나 어떻게 더 나누어 가질까, 그걸 생각하는 건 거예요. 그렇다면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준다는 것만큼 악한 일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하느냐? 바로 신앙의 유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은 그 천대까지도 축복하신다고 말씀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언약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께 언약을 받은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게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가장 으뜸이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요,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거, 그거 좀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그것이 성경을 기초하여서 볼 때 근거가 된다면 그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음성을, 하나님의 그 레마의 음성을 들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 성경을 통해서 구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을 읽어야죠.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있는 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구원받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싶으시면 성경을 보시면 됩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성경에 글자가 우, 내 마음에 우 들어오는 그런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받으려면 성경을 자주 많이 읽거나, 저는 요즘 어떻게 한다고요? 듣는다고요. 성경을 읽기가 눈이 너무 상그러워서 <laughs> 그래서 성경을 듣는단 말이죠.
성경을 계속 듣고 듣고 들으면 나중에 귀가 더 열려져요. 공부도 하면 더 잘할 수 있게 되고 그런 것처럼 성경도 많이 듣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그, 그 비밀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백 퍼센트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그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혹시 여러분 욥, 욥 아시죠? 욥, 욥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사단을 통해서 욥을 시험하시거든요. 근데 그 시험을 통과한 욥은 일곱 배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의 믿음을 시험해 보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테스트하실 겁니다. 왜요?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축복으로 이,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합당하게 쓸 수 있는지 아닌지를 하나님께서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그 테스트에 통과될 때 축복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들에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하실 일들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주시고 아브라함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그 행동력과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 각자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십니다. 주여.